무죄 주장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무혐의 무죄 받는 게 목표이지만, 유죄 인정을 하는 경우에는 나한테 무조건적인 불이익을 어, 가해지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유죄 인정을 안 하는 게 좋은 거 아니냐? 아니에요. 예, 안녕하세요. 아동학대에 관하여 특별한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는 법무법인 대한중앙 변호사 조기현입니다. 오늘은 어린이집 보육교사가 아동학대로 신고당한 경우에 어, 무죄를 주장해야 할지 잘못을 인정해야 할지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올바른 대응인지에 관한 개괄적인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린이집 보육교사가 아동학대를 했다고 신고나 고소당한 경우 사건은 통상 어떻게 진행될까요? 어, 신고나 고소를 보육교사가 아동학대를 했다는 이유로 당하게 되면은 통상 어린이집에 어, 경찰서, 아동보호 전문기관 혹은 구청 직원들이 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육십 일치 씨씨티비를 확보하게 되고, 이 육십 일치 씨씨티비에 대해서 조사 분석에 들어가게 됩니다. 육십 일치 씨씨티비를 조사 분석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아동보호 전문기관인데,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어느 정도 살펴보고 경찰의 의견을 제시하게 됩니다. 아동학대 혐의가 조금이라도 있는지, 아니면은 아동학대 의심 정황이 아예 없는지. 만약에 아동학대 의심 정황이 아예 없다 그러면은 거기서 끝나버려요. 그런데 아동학대 의심 정황이 있다 하면은 경찰에서 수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른바 아동학대로 정식으로 입건되는 거죠. 그러면은 보육교사는 피의자로 조사를 받게 됩니다. 경찰 조사 이후 사건은 검찰로 넘어가게 되고, 검찰에서는 사건에 대해서 기소를 하거나 아동보호 사건으로 송치하거나 혹은 무혐의, 기소유예 등으로 끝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기소를 하게 되면은 형사법원에서 아동학대로 재판받게 되고 무죄 혹은 유죄 판결에 따라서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동보호 사건으로 송치되게 되면은 어, 유죄 판결에 준하는 여러 가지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고요. 검사가 기소유예나 무혐의를 주게 되면은 적어도 보육교사에 관련된 형사사건은 끝나게 되는 거죠. 그 외에 보육교사가 신고 고소당했기 때문에 원장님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형사 절차가 이루어질 수도 있고, 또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행정처분이 내려질 수도 있는 등의 문제가 있는데, 이것은 다른 영상에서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 논의 대상에서는 제외하도록 합시다. 자, 다음. 그렇다면 보육교사는 아동학대로 신고 고소당한 경우에 무죄 주장을 해야 되는 걸까요? 잘못을 인정해야 하는 걸까요? 통상 씨씨티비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거짓말은 할 수 없어요. 본인이 찍힌 씨씨티비를 살펴가지고 무죄 주장할지 아니면은 잘못을 인정해야 할지, 이른바 자백사건으로 끌고 갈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 사실 행위를 한 사람들은 자기 행위에 대해서 변명적 방어적이 되는 경우가 통상이기 때문에 올바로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이 시점에서 변호사의 조력을 받기 시작하는 것이 실제로는 가장 좋습니다. 경찰에서 조사받으라고 전화가 오면은 그 시점에서 씨씨티비를 다시 한번 꼼꼼히 돌려보면서 이것을 유죄를 인정하고 자백해야 하는 사안인지 무죄를 주장해야 할 사안인지 큰 틀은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 뒤에는 경찰 조사 단계에서 일 차 조사를 받으면서 좀 더 그 유죄 인정 자백 사건으로 갈지 무죄 주장할지 변호사와 상의하여 다듬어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 만약에 무죄 주장할 수 있는 사안인데 섣불리 내 잘못을 인정하면 억울하게 유죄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떻게 봐도 이거는 잘못이 인정될 수밖에 없는 사안인데 무죄 주장을 하게 되면은 아주 괘씸하다고 여겨져서 중한 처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사건을 진행할지 결정짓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결정을 위해서 아동학대 사건에 특별히 많은 경험을 보유한 변호사의 전문적인 조력이 필요한 것이죠. 자, 그러면은 무죄 주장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무혐의 무죄 받는 게 목표겠지만, 유죄 인정을 하는 경우에는 나한테 무조건적인 불이익을 어, 가해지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유죄 인정을 안 하는 게 좋은 거 아니냐? 아니에요. 자, 이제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의 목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경찰조사, 검찰조사 단계에서 내가 어느 정도 잘못했다는 걸 인정한다는 것은 형사처벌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결론으로 바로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잘못이 인정될 수밖에 없는 사안이라면은 나름대로 잘못을 인정해가지고 검사의 선처를 구해야 되는데, 첫 번째 목표는 나름대로 잘못을 인정한다 하더라도 형사사건이 아닌 아동보호 사건으로 송치되도록 하는 게 첫 번째 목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유죄 인정의 실익입니다. 유죄 인정에도 분명히 실익이 있다는 거예요. 잘못을 인정했으니까 두드려 맞아라, 이게 아니라 검사로부터 괘씸하게 보여서 검사가 형사재판으로 정식 기소할 수도 있는 거를 나름대로 잘못을 인정하면서 검사의 관대한 처분, 즉 아동보호 사건 송치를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럼 아동보호 사건으로 송치되면 어떤 재판을 받게 되냐? 아동보호 재판을 받게 되는데, 여기서 받게 되는 불이익은 형사처벌 같은 아동학대 전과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다만 여기서도 아동보호 처분, 뭐 일정한 수강명령이라든지 이런 거를 받아야 되는 아동보호 처분이 나오게 되면은 보육교사 자격이라든지 어린이집에는 막대한 피해를 줄 가능성도 생기기 때문에 아동보호 사건 송치 후에는 불처분을 목표로 해볼 수 있어요. 무죄 주장하는 거랑은 또 다른 목표인 거죠. 아동보호 사건으로 송치돼서 불처분을 목표로 해서 불처분을 받는다면은 도저히 이게 그냥 무조건 잘못했다라고 했을 때 혹은 무조건 내가 안 잘못했다라고 했을 때 도달하는 결론과는 다른 아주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서 세련된 결론에 도달했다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동학대 유죄 판결이 나올 것을 그 조력에 따라서는 아동보호사건 불처분으로 끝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세부적인 과정은 굉장히 복잡하고 전문적인 영역입니다. 그저 감정적으로만 대응해서는 좋은 결과를 끌어낼 수 없습니다. 지금 보육교사 선생님이 아동학대 사건으로 고통을 받고 계시다면 아동학대 사건에 특별한 전문성을 보유한 법무법인 대한중앙으로 연락 주십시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